자, 우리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보유하신 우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최근에 이 지긋지긋했던 박스권 구간 상단을 단숨에 돌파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우선 우리 주주분들께 축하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이천이십육 년은 우주항공 섹터의 해가 될 거예요. 그 중에서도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에 정말 많은 수급이 유입이 되면서 급격한 상승을 만들 수밖에 없는 재료들이 무궁무진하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도 아직까지 정말 많은 비중을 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어떠한 재료가 나와주고 있는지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 영상을 바탕으로 말씀해 드릴 거고요. 주가가 올라감에 있어서 우리가 어떻게 매매해야 수익을 극한까지 끌어올릴 수 있는지 매매 기법까지 설명해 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좀만 집중해 주세요, 여러분들. 어차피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주주분들 한정으로 오늘은 매수하세요, 오늘은 매도하세요, 얼마원 단위의 매수 매도 타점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이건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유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파이팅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엔 최근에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강하게 유입이 되면서 이 지긋지긋했던 박스권 구간 상단을 단숨에 돌파해버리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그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뭐예요? 우리가 이 외인기관 개인의 보유 수량을 좀 확인해봐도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비중을 계속해서 늘려갔었던 게 누구다? 바로 주포 세력인 외국인이다. 반면에 개인들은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비중을 전부 다 뺍니다. 매도 물량을 만들어냈어요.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서 주가가 급격하게 올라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러한 추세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매매해야 됩니까, 여러분들? 먹고 빠지고 먹고 빠지는 패턴들을 살리면서 분할 매도와 추가 매수를 번갈아 가면서 수익을 남들 두 배 볼 때 세 배에서 네 배까지 좀 끌어올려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러한 추세 속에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뭔가요? 어떤 재료들이 지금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까? 맞아요. 크게는 세 가지의 재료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가 있어요? 이 스페이스X죠. 올해 증시 상장 추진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약 일조 오천억 달러의 기업 가치를 띠고 있어요. 그런 만큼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많은 기대값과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지금 세력들은 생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두 번째는 어떤 게 있습니까? 이십육 년에 누리호 오 차 발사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 만큼 제가 매번 영상에서 말씀드리지만 이천이십육 년은 우주항공 섹터의 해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해 드리는 거고, 이러한 기대값이 정말 많이 유입이 되고 있는 상황이요. 그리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천삼십이 년에 발사 예정인 달 착륙선 추진 시스템 개발 사업 수주가 들어왔습니다. 그런 만큼 실적에 있어서도 중장기적 모멘텀을 확인해 봤었을 때 앞으로 쭉 우상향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 우리 주주분들도 아실 거예요. 그 밖에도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방산과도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적이 굉장히 좋아요. 일월부터 뭐예요, 여러분들? 실적 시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 분기 실적에 있어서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올 거라는 기대값이 지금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주가를 급격하게 올려놓고 있고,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강하게 유입이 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주포 세력이 외국인이라고 말씀해 드렸잖아요. 우리가 이번 삼 파 상승이 시작됐었던 구간에 이 주가를 보시면은 팔십칠만 팔천 원입니다. 그런데 외국인들의 비중이 몇 퍼센트예요? 사십사 퍼센트죠, 여러분들. 지금 주가가 얼마예요? 박스권 구간 상단 돌파하면서 약 백십만 원 구간에 있습니다. 있습니다. 그런데 삼 파 상승이 시작됐었던 구간, 그리고 지금 박스권 구간 상단을 돌파했음에도 불구하고 얘네의 비중이 여러분들 영 점 사 퍼센트조차 늘지 않았어요. 그런데 주가는 얼마가 올라갔어요? 약 이십삼만 원이 올라갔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러한 재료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실제로 사 분기 실적 발표에 있어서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온다라고 했었을 때 이러한 추세 속에서 추세 상단을 돌파하면서 주가가 정말 급격하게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현재 존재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아무래도 우리가 이 외국계 메이저 창구들의 수급 동향을 좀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은데, 한 달이라는 기간 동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개인들은 매도 물량을 만들어내고 있고요. 유비에스증권, 제이피모건을 제외하고는 전부 다 매수세를 유입시키고 있습니다. 그런 만큼 지금 현재 한화 에어, 에어로스페이스 정말 많은 관심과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이요. 이번 기회에 있어서 우리가 수익을 꼭 극대화해야 된다라고 좀 말씀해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가가 올라감에 있어서 분할 매도, 추가 매수를 번갈아 가면서 남들 수익 두 배 볼 때 우리는 세 배에서 네 배까지는 끌어올려야 된다라고 좀 말씀해 드리고 싶은데, 그렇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떠한 힌트를 얻어야 돼요? 맞아요. 외국인들이 주포 세력으로 움직이고 있는 만큼 우리는 장중에 외국인 수급 동향, 그리고 프로그램 매매 동향, 그리고 분봉 차트 이 삼박자를 맞춰가면서 매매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무래도 우리 주주분들 장중에 이러한 것들 분석하시면서 매매하시기 어려우실 거예요. 왜? 일하시는 분들, 자영업 하시는 분들, 육아하시는 분들 등등 바쁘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 밖에도 나는 시간은 있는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무료로 타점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매수하세요. 오늘은 매도하세요. 얼마원 단위의 매수 매도 타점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나 아직까지 타점 브리핑 신청하지 않았다라고 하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타점 브리핑 신청하셔서 이번에 꼭 기회 잡아가시고요. 수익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타점 브리핑 신청 방법 알려드릴게요. 제가 상단에 제 개인 번호를 하나 띄워놨습니다. 공일공 칠오구삼 삼칠오삼, 공일공 칠오구삼 삼칠오삼으로 에어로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니까 에어로나 뭐 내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주주다, 제가 알게끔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했습니다. 답변 드릴 거고, 장중에 일 대일 문자 브리핑을 진행해 드릴 건데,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강하게 유입이 되고 있는 만큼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주가가 급격하게 올라가면서 박스권 구간 상단을 돌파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들 수급 동향 실시간으로 파악해서 얼마원 단위의 매수, 얼마원 단위의 매도 타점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당연히 관망하셔야 될 때는 그냥 오늘 관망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장중에 브리핑 해드릴 거니까 나는 이번에 한화에어로스페이스로 수익 극대화하고 싶다, 이번에 꼭 기회를 잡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칠오구삼 삼칠오삼으로 에어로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 타점 브리핑 신청하셔서 기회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밖에도 제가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주주분들 한정으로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정보방에서 제가 어떤 재료를 여러분들께 말씀해 드리고 있냐, 우선 한화에어로스페이스를 포함한 우주항공 전반적인 재료 어떠한 게 나와주고 있는지 이 재료를 여러분들 알기 쉽게끔 글로 풀어드리고 있고요. 기사 링크 실시간으로 나오는 거 전부 다 띄워드리고 있으니까 난 이러한 것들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정보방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밖에도 한화에어로스페이스에 나오고 있는 이 재료와 기사들 여러분들께 전부 다 말씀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외국인들이 주포 세력으로 움직이고 있잖아요. 그런 만큼 우리가 뭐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 시황을 무조건 알아야 되겠죠. 아침 여덟 시 한 번, 장 끝나고 한 시간 뒤인 네 시 반에 한 번, 하루에 두 번씩 여러분들께 시황 브리핑 진행해 드리고 있으니까 난 이러한 정보들도 좀 얻어보고 싶다, 알아보고 싶고 공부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정보방 입장하셔서 이번에 꼭 기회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고 매매하는 거랑 모르고 매매하는 건 천차만별이에요. 그런 만큼 여러분들 정보방 들어오셔서 이번 기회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보방 입장 방법은요, 칠오구삼 삼칠오삼으로 정보방 입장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여러분들께 정보방 입장 링크 바로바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들어오셔서 꼭 기회 잡아가시고요. 수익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밖에도 제가 정보방에서 어떤 혜택을 제공해드리고 있나요? 맞아요. 정보방에서는 여러분들께 수익 매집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일 기 때 진행을 했었던 건데 이 가격에 매수하세요. 이 가격에 매도하세요. 수익률은 이만큼 나왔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정보방에서 이러한 정보들 다 뿌려드리고 있고요. 종목 추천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이 기 꼭 참여하셔서 여러분들 기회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증시 상황이 너무나도 좋은 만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 이때 수익 꼭 극대화해야 된다고요. 이때 기회 꼭 잡아야 됩니다. 제가 정보방에서 수익 매집 종목 여러분들께 추천해드리고 있으니까 나 이천이십육 년 수익으로 스타트해보고 싶다, 이번 기회 꼭 잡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정보방 입장하셔서 수익 매집 종목 추천 받으시고요. 타점 제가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이번에 수익 극대화하시고요. 재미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전부 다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는 혜택이요. 그런 만큼 저에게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한화에어로스페이스를 포함한 우주항공 그리고 방산 섹터 전부 다 너무나 좋은 상황이에요. 시장 자체가 너무나도 좋은 상황입니다. 그런 만큼 우리가 이번 기회 꼭 잡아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러한 추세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수익을 극대화해야 된다라고 말씀해 드리면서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 거고요. 여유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파이팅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